현관문을 여는 순간 나는 뭔가 잘못되었음을 직감했다. 낯선 차 한 대가 차고에 주차돼 있었고 이 층 침실에서는 차마 들을 수 없는 소리가 흘러나왔다. 그 방은 한때 우리 부부의 추억이 깃든 공간이었다. 그곳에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그림자가 있었다. 누군가는 내 인생을 산산이 부쉈고 나는 그 무너진 조각들 위에 조용히 서 있었다. 사람들은 말한다. 배신은 찰나에 일어나지만 그 상처는 평생 간다고. 나는 그 말을 믿지 않았다. 적어도 그날 이전까지는. 이 이야기를 시작하는 이유는 누군가의 동정을 얻기 위해서도 하소연하려는 것도 아니다. 혹시라도 나와 비슷한 상황에 놓인 누군가가 있다면 이 말을 전하고 싶다. 지금의 불행이 어쩌면 축복의 시작일 수도 있다는 것. 결말은 여러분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셨나요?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방탐정의 이중파일과 함께 더 놀랍고 흥미로운 이야기 속으로 떠나봐요. 내 이름은 도진, 서울에서 태어나 자랐고 마흔이 넘은 평범한 남자다. 십 년 전만 해도 주변 사람들은 내 삶을 부러워했다. 예쁜 아내에 말 잘 듣는 딸, 괜찮은 집과 안정적인 직장까지. 그땐 나도 내가 참 운이 좋다고 생각했다. 나는 자산관리사로 일했고 수입도 꽤 괜찮았다. 작은 아파트도 있었고 수입차도 몰았다. 아내 수지는 안과 전문의였다. 똑똑하고 일도 잘하고 겉보기엔 부족한 게 없었다. 그땐 큰딸은 세 살이었고 둘째와 막내는 아직 태어나기 전이었다. 부부가 다 돈을 벌다 보니 서로에게도 꽤 후했다. 나는 몇 번이고 차를 바꿨지만 수지는 그런 걸 별로 신경 쓰지 않았다. 이천십오 년 그녀의 생일에 외제차를 하나 선물했다. 서프라이즈였다. 그날 둘이 차를 몰고 한강 근처를 돌았다. 새 차 냄새에 웃음꽃이 피었고 마치 신혼때로 돌아간 듯 했다. 그녀가 내 등에 팔을 감싸며 작게 속삭였다. 그녀는 차가운 눈빛으로 말했다.
나 따라다니는 거야? 진짜 정신 나간 거 아니야?
나는 단도직입적으로 물었다.
그 빌라에서 뭘 하고 있었어?
수지는 역정을 냈다. 나를 통제적이고 숨막히는 사람이라며 몰아세웠다. 결국 나는 조용히 물었다.
혹시 바람 피우는 거야? 그녀는 말없이 눈물을 흘렸지만 그 눈빛엔 억울함보다 들킨 당황스러움이 담겨 있었다. 몇 주 후 모든 게 폭발했다. 수진은 자신이 유부남과 관계를 맺고 있었다고 인정했다. 그 남자는 나보다 나이가 많았고 돈도 많고 가정도 있는 사람이었다. 나는 낭떠러지에 내던져진 기분이었다. 그런데 어리석게도 나는 그녀를 용서했다. 그녀는 울며 말했다. 나 여전히 오빠랑 아이를 사랑해. 잘못했어. 고치고 싶어. 나는 믿었다. 부부 상담도 받고 함께 여행도 갔다. 가족 분위기를 되살리려 애썼다. 그때만 해도 다시 옛날로 돌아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다. 일에 집중할 여유도 생겼다. 그러던 어느 날 삼 일간 부산으로 출장을 떠났고 둘째 날 일정이 갑자기 취소되어 예정보다 일찍 집에 돌아왔다. 나는 그날 평생 잊지 못할 장면을 보았다. 현관문을 열자 보지 못한 차가 차고에 있었다. 이 층 침실에서 나는 인기척에 조용히 올라갔다. 그곳엔 낯선 남자가 나의 침대에서 나오는 모습이 있었다. 수지는 당황한 얼굴로 무언가를 말하려 했지만 나는 듣지 않았다. 아래층으로 내려가 술을 한 잔 따랐다. 다시 올라갔을 땐 그 남자는 사라지고 수진만 눈시울을 붉힌 채 남아 있었다. 나는 단 한마디만 남겼다. 이 집에서 나가. 그날 이후 나는 더는 울지도 화내지도 않았다. 그저 끝내야겠다고 다짐했다. 짐 싸. 이번 주 안에 내 물건 보내줄게. 다시는 이 집 근처에도 오지 마. 그녀는 울면서 말했다. 도진아, 애들은? 아이들 생각은 해봤어? 나는 그녀를 바라보며 말했다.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게 바로 그 아이들이야. 그래서 지금껏 참고 있었던 거야. 하지만 이제 됐어. 아이들이 더 이상 이런 꼴을 볼 필요는 없어. 나는 아이들 방으로 올라갔다. 세 아이는 천사처럼 자고 있었다. 그 모습을 보는데 눈물이 흘렀다. 수진 때문이 아니었다. 아이들 때문이었다. 언젠가 이 아이들이 다 알게 될 것이다. 그날이 오면 나를 원망할까 두렵다. 아빠는 왜 우리를 지켜주지 않았어? 다음날 아침 아이들과 마주 앉아 이야기했다. 열 살 된 큰딸이 가장 먼저 물었다. 아빠, 어제 엄마는 왜 안 잤어? 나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다. 그저 아이를 꼭 안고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다. 어른들이 해결해야 할 일이 있어. 하지만 아빠는 항상 너희 곁에 있을 거야. 그날 하루 나는 아이들과 학교를 쉬었다. 셋이서 만화도 보고 라면도 끓여 먹고 보드게임을 하며 웃었다. 그 짧은 하루가 오랜만에 느껴보는 따뜻한 시간이 되었다. 그날 이후 나는 이혼 준비를 시작했다.
그로부터 약 칠 년이 흐른 뒤였다. 큰딸은 이제 열 살이 되었고 막내는 네 살이었다. 가정법원에 이혼소장을 제출하면서 세 아이의 양육권 전부를 요청했다. 한국에서도 양육권은 보통 어머니에게 돌아가는 경우가 많다는 걸 잘 안다. 하지만 나는 포기할 수 없었다. 나는 친구 민석에게 연락했다. 그는 변호사였다. 내 사정을 다 말하자 처음엔 무료로 도와주겠다고 했다. 하지만 나는 정중히 거절했다. 이제는 누구에게도 신세지고 싶지 않았다. 우린 함께 증거를 정리했다. 수진의 위치 기록, 카카오 메시지 사진들까지. 그녀의 부정행위는 한두 번이 아니었다. 유월 말 아이들과 잠시 외곽으로 나들이를 갔다. 아이들에게 휴식도 필요했고 큰딸에게는 앞으로 다가올 일에 대비할 시간도 필요했다. 나는 처음엔 아이가 법정에 나가는 걸 원치 않았다. 하지만 상대 쪽에서 직접 진술을 원했고 딸은 진실을 말하고 싶다며 스스로 나섰다. 칠월 십이일 재판이 열렸다. 수진은 변호사를 선임했고 직장 동료 몇 명을 증인으로 데려왔다. 그녀의 변호사는 내가 아이를 설득해 거짓을 말하게 했다고 주장했다. 엄마를 험담하며 양육권을 빼앗으려 했다는 식이었다. 하지만 사실은 세 아이 모두 아빠와 살고 싶다고 말했을 뿐이다. 익숙한 집, 다니던 학교, 그리고 나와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었다. 판사가 이유를 묻자 큰딸은 이렇게 말했다. 요즘 엄마는 자주 화를 내요. 전처럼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요. 나는 고개를 돌려 수진을 봤다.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고개를 떨구고 있었다. 결과는 나의 전면 승소였다. 세 아이 모두 나와 함께 살기로 결정됐다. 수진은 정기적인 면접교섭권을 받았지만 한 번에 십사 일을 넘기지 못하며 아이들을 멀리 데려가는 것도 금지되었다. 또한 법원은 접근금지 명령을 내려 그녀는 내 집과 회사, 우리 가족 소유 건물 출입이 제한되었다. 어머니는 따로 민원을 제출해 수진이 본가에도 접근하지 못하도록 요청했다. 법정에서 나오는 길, 나는 안도의 눈물도 기쁨도 없었다. 그저 해방감이 들었다. 나는 가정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하지만 어떤 관계는 붙잡을수록 더 깊게 무너진다는 걸 배웠다. 앞으로는 아이들을 위해 살기로 했다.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해서도. 그날 저녁 아이들과 함께 동네 국밥집에 갔다. 한동안 못 갔던 단골집이었다. 새 그릇을 시키고 막내에겐 두유 한 병, 나는 따뜻한 보리차를 마셨다. 아이들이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며 마치 폭풍이 지나간 뒤에 고요를 느꼈다. 계산하려던 찰나 주인 아주머니가 조용히 물었다.
요즘 부부가 잘 안 보이시던데 무슨 일 있었어요? 나는 웃으며 말했다. 이젠 아빠와 아이들 셋이 함께 다녀요. 그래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빠랑 셋이요. 처음 그 말을 입에 올릴 땐 울컥했지만 이상하게도 그 순간엔 마음이 편했다. 며칠 후 집은 여전히 조용했지만 생각보다 허전하지 않았다. 이젠 내가 먼저 일어나 아이들 아침을 챙기고 옷을 골라주고 책가방을 챙겼다. 큰딸은 동생들을 잘 도왔고 둘째는 여전히 자주 깜빡깜빡했지만 나는 매번 웃으며 반복해서 알려줬다. 어느새 내 하루가 더 이상 무너진 가정을 붙잡는 싸움이 아니라 내 아이들과 함께하는 삶이 되었다. 밤이면 세 아이가 내 옆에서 영화를 보며 잠이 들었다. 어느 날 둘째가 조용히 물었다. 아빠, 엄마는 아직 우리를 사랑해? 나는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대답했다. 사랑하지. 잘못을 했어도 엄마는 여전히 너희 엄마니까. 나는 아이들의 마음에 증오가 자리 잡지 않길 바랐다. 상처받은 아이가 또 다른 상처를 만들지 않도록, 그래서 아이들이 엄마를 미워하지 않도록 도우려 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히 했다. 아이들의 정서와 안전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 나는 수진과의 만남을 완전히 막진 않았지만 아이들을 그녀의 새 집으로 보내지는 않았다. 혹시라도 낯선 이의 흔적이 있을지 모르는 공간이었으니까. 구월이 되자 나는 회사에 반차 근무를 신청했다. 다행히 팀장인 나를 상사와 동료들이 배려해줬다. 몇몇 동료는 집에서 쓰던 장난감과 책, 학용품을 챙겨주기도 했다. 그 따뜻한 마음에 깊이 감사했다. 새학기 첫날, 아이들을 학교 정문까지 데려다 주었다. 큰딸이 두 동생의 손을 꼭 잡고 말했다. 말 잘 듣고 장난치지 마. 아빠 걱정하게 하지 말자. 나는 차 안에서 그 모습을 바라봤다. 학교로 들어가는 아이들 뒷모습에 작은 희망이 피어났다. 완벽한 가정은 무너졌지만 나는 아직 아이들을 품고 있었다. 그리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용기도. 그날 오후 세 아이와 동네 공원에서 연을 날렸다. 막내는 달리다 넘어졌지만 얼굴엔 해맑은 웃음이 가득했다. 나는 그 모습을 사진으로 남겨 할머니에게 보냈다. 어머니의 답장은 짧았지만 마음을 울렸다. 우리 도진이 아이들과 행복하길. 비온 뒤엔 반드시 맑은 날이 온단다. 그날 밤 베란다에 앉아 수진의 사진들을 하나씩 삭제했다. 미워서가 아니었다. 새로운 삶을 위한 마음의 여백이 필요했을 뿐이다. 이미 지나간 일에 더 이상 마음을 쓰고 싶지 않았다. 어느 날 꿈에서 수진이 나타나 울며 용서를 구했다.
꿈속에서 나는 묻기만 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어? 눈을 떠보니 작고 조용한 집, 옆방에선 새 아이가 곤히 자고 있었다. 나는 스스로에게 속삭였다. 그래, 이 정도면 충분하지. 그렇게 모든 것이 끝난 줄 알았다. 법적 절차도 마무리됐고 서로 다른 길을 가는 줄로만 알았다. 하지만 한 달도 채 지나지 않아 수진이 다시 연락을 보내왔다. 잘 지내? 아이들은 잘 먹고 자? 보고 싶어. 나는 읽기만 하고 답장은 하지 않았다. 이미 떠난 사람이 아무리 달콤한 말을 해도 그 말이 남긴 상처를 덮어주진 않으니까. 어느 날 아이들을 학교에서 데려와 저녁을 준비하고 있는데 문 두드리는 소리가 났다. 문을 열자 수진이 서 있었다. 예전보다 야위고 눈엔 피로가 가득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아이들, 잠깐만 볼 수 있을까? 나는 조용히 현관 밖으로 나가 아이들을 불렀다. 얘들아, 엄마 오셨어. 세 아이가 달려나왔다. 큰딸은 주춤했고 둘째는 내 뒤에 숨었지만 막내는 웃으며 달려가 그녀를 안았다. 그 장면을 바라보며 가슴 어딘가가 찌릿했다. 한때 가족이었고 한때 같은 지붕 아래 살았던 사람이었다. 나는 아이들에게 시간을 주었고 나는 다시 부엌으로 돌아가 저녁 준비를 마쳤다. 한참 뒤 거실로 나가보니 수진은 여전히 앉아 있었다. 눈가는 젖어 있었고 큰딸의 손을 잡고 있었다. 그녀가 입을 열었다. 도진아, 미안해. 나는 말없이 그녀를 바라봤다. 그땐 내가 많이 어두웠어. 삶이 지루하고 공허했고 왜 그랬는지도 모르겠어. 당신 같은 사람을 어떻게 그렇게 쉽게 배신했는지. 나는 쓴웃음을 지으며 말했다. 정말 모르겠어? 다른 남자를 우리 침대에 들인 사람한테 무슨 말을 더 들어야 하지? 그녀는 고개를 숙였다. 이젠 연락도 안 해. 그 사람들 다 떠났어. 결국 나만 남았어. 나는 무표정하게 말했다. 내가 잃은 건 스스로 선택한 거야. 나는 원한을 품진 않아. 하지만 다시 받아들일 마음도 없어. 배신은 아무리 고치려 해도 깨진 유리잔처럼 다시는 원래대로 돌아가지 않아. 그녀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돌아가자는 게 아니야. 그냥 아이들을 볼 수 있게 해줘. 내가 잘못한 건 알아. 이제라도 엄마로서 잘하고 싶어. 나는 잠시 생각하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
하지만 조건이 있어. 아이들 앞에서 예전 이야기는 절대 꺼내지 마. 정말 미안하다면 지금부터라도 좋은 엄마가 되어줘. 그녀는 조용히 울었다. 그날 이후 주말마다 수진은 아이들을 보러 왔다. 항상 내 눈앞에서. 내가 그녀를 못 믿어서가 아니라 아이들에게는 든든한 아빠가 필요했기 때문이다. 어느 날 밤 아이들이 잠든 후 수진에게 메시지가 왔다. 나에게서 엄마라는 자격까지 뺏지 않은 것. 정말 고마워. 나는 한참을 그 메시지를 바라보다가 답장 없이 삭제했다. 나는 그녀를 미워하지 않는다. 하지만 더는 사랑하지도 않는다. 사람들은 말한다. 시간이 모든 걸 치유해준다고. 하지만 내 생각은 다르다. 시간은 단지 받아들이는 법을 알려줄 뿐이다. 그렇게 모든 게 끝난 줄 알았다. 하지만 가슴 어딘가에 남아있는 찜찜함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그 남자, 우리 가정을 짓밟은 그 사람은 아직도 멀쩡히 잘 살고 있었다. 나는 그가 누군지 알고 있었다. 예전에 내가 직접 봤다. 차 안에서 그가 수진의 어깨에 팔을 두르고 호텔 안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나는 그 자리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소란도 복수도 없었다. 하지만 기억은 사라지지 않았다. 그의 이름은 상훈. 나보다 열 살은 많았고 서울의 유명 은행 지점장이었다. 수진은 종종 출장이라며 그 지역에 다녀왔고 그 시간들은 다 그와 보낸 시간이었다. 나는 천천히 조용히 그들의 흔적을 수집했다. 위치 기록 사진, 카카오 메시지 백업에 남은 대화들. 어느 밤 거울 앞에 앉아 내게 물었다. 이걸 그의 아내에게 보여줘야 할까? 이건 정의일까? 아니면 복수일까? 며칠을 고민했다. 하지만 생각했다. 만약 내가 그 아내라면 진실을 알고 싶었을 거라고. 그래서 나는 그녀를 찾았다. 그의 아내, 이름은 미정. 중학교 교사이며 내 아이의 엄마였다. 가족 사진은 강릉 해변에서 찍은 듯했다. 다들 밝게 웃고 있었다. 나는 열 번쯤 메시지를 쓰고 지웠다. 그리고 마침내 한 줄로 시작했다. 안녕하세요. 불편한 연락드려 정말 죄송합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이건 꼭 알고 계셔야 할 일입니다. 나는 증거를 정리해 첨부했다. 사진, 대화 내용, 위치 기록까지. 그리고 전송 버튼을 눌렀다. 그 후 나는 핸드폰을 꺼두었다. 두려워서가 아니라 그저 모든 걸 내려놓고 싶었다. 하루 뒤 미정 씨에게서 답장이 왔다. 단 세 글자.
고마워요. 며칠 후 낯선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다. 받자마자 들려온 떨리는 여성의 목소리. 혹시 그 메시지를 보내신 분 맞죠? 저 상훈 씨 아내입니다. 나는 조용히 답했다. 네, 제가 보냈습니다. 불편을 드렸다면 죄송합니다. 하지만 알아야 할 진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잠시 정적이 흘렀다. 그리고 그녀가 말했다. 아니에요. 정말 고맙습니다. 남편이 뭔가 숨기는 게 있단 건 알았어요. 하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요. 더는 묻지 않았다. 그녀도 더는 말하지 않았다. 하지만 목소리 속에서 나는 과거의 내 감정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었다. 약 이 주 뒤 수진이 아이들을 보러 왔다가 슬며시 물었다. 그 사람 아내에게 뭐라도 보냈어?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응, 진실은 알려줘야 한다고 생각했어. 그녀는 한참 말이 없다가 씁쓸하게 웃으며 말했다. 그 여자 결국 짐 싸서 친정으로 갔대. 상훈 씨는 자리 날아갔고, 그리고 나는 진짜로 모든 걸 잃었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기쁨도 통쾌함도 아니었다. 그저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았다는 느낌뿐이었다. 거짓이 사라지고 누구도 속지 않게 된 것. 그날 밤 큰딸과 마당에 앉아 귤을 까먹으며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다. 그 아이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아빠, 누가 잘못했는데 진심으로 미안해하면 용서해도 돼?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용서는 해도 돼. 하지만 다시 상처받게 두면 안 돼. 용서란 잊는 게 아니라 놓아주는 거야. 그렇게 우리는 더 나은 삶으로 가는 거야. 사람들은 수진이 떠난 뒤 내가 무너질 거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오히려 그때부터 나는 진짜 삶을 살기 시작했다. 밤마다 그녀가 지금 어디 있을까? 누구와 있을까? 무슨 말을 했길래 이렇게 된 걸까? 그런 생각들로 괴로워하지 않아도 됐다. 식은 밥상 앞에서 혼자 앉아 눈물 삼키는 날도, 아이들 앞에서 억지 웃음 지으며 가정에 금가는 소리를 감추던 시간도 이젠 없었다. 아침이면 작은 집 안은 새 아이의 발자국 소리로 가득 찼다. 우유 데우고 양말 찾고 가방 어디 있냐며 이리저리 뛰어다니는 모습 정도는 안 됐지만 웃음은 넘쳤다. 큰딸은 이젠 반찬도 만들 줄 알고, 둘째는 걸레질을 배웠고, 막내는 쓰레기 버리기를 맡았다. 서툴지만 그 모습이 참 따뜻했다. 어느 일요일 아이들과 함께 외갓집에 다녀왔다. 엄마는 아이들을 안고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이제 너 얼굴 밝아져서 다행이다.
누구 탓하지 마라. 그저 마음 잘 지켜서 아이들한테 든든한 아빠 되다오. 나는 고개를 숙여 말했다. 네, 엄마. 약속할게요. 가끔 수지는 아이들을 만나러 오곤 한다. 이젠 예전처럼 화려하게 꾸미지도 않고 말투도 조심스러워졌다. 삶이 그녀에게 내가 해줄 수 없었던 가르침을 준 것 같았다. 나는 더 이상 화도 나지 않았다. 하지만 사랑도 남지 않았다. 우리 사이는 한 번 교차했지만 다시는 만날 수 없는 평행선처럼 남았다. 우리가 공유하는 단 하나는 아이들에 대한 책임뿐이다. 어느 날 그녀가 조용히 물었다. 언젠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게 될 수 있을까? 나는 웃으며 말했다. 아, 그럼. 하지만 지금은 아이들이 먼저야. 사실 다시 사랑하는 게 두렵지는 않다. 다만 또다시 믿음을 잘못 줄까봐 두렵다. 요즘 회사에 있는 한 여자 동료가 종종 도시락을 나눠준다. 작은 일로 안부를 묻기도 한다. 그럴 때면 마음이 따뜻해지지만 스스로 다짐한다. 서두르지 말자. 지금은 조심스러울 시간이다. 아이들에게도 늘 말한다. 세상은 항상 공정하지 않지만 우리가 바르게 살면 언젠가는 그 보답이 돌아온다. 매일 밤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준다. 어떤 날은 전래동화, 어떤 날은 나와 수진의 옛날 이야기, 어떤 날은 아이들이 묻는다. 아빠, 나중에 우리도 가족을 만들고 혹시 그 사람이 엄마처럼 하면 어떻게 해? 나는 웃으며 대답한다. 그럼 조금 울고 다시 일어나야지. 누가 잘못했다고 우리가 삶을 포기할 수는 없잖아. 이젠 거울 속 내 모습도 달라졌다. 머리에 흰 머리카락이 보이고 눈가엔 주름도 늘었지만 눈빛은 더 이상 흐리지 않았다. 그리고 깨달았다. 행복이란 누군가를 붙잡는 데 있는 게 아니라 떠나야 할 때 놓아주는 데 있다는 걸. 우리는 모두 폭풍 같은 날들을 겪고 배신을 당하고 쓰러질 만큼 아플 때도 있다. 하지만 자기 자신을 놓지 않고 진짜로 사랑해주는 사람들의 손을 잡고 있다면 언젠가는 고요한 평화가 다시 찾아온다. 나는 완벽하지 않다. 우리 가족도 남들과 같지 않다. 하지만 분명한 건 우리 세 부자는 지금 진심으로 바르게 그리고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다. 한 번 무너졌지만 그걸 통해 진짜 삶이 시작됐다. 당신은 이 이야기를 어떻게 느끼셨나요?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감동이 되었거나 잠시 멈춰 삶을 돌아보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면, 혹은 바쁜 일상 속에서 따뜻한 위로가 되어주었다면 그것만으로도 저희는 더할 나위 없이 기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은 이러한 이야기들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따뜻한 다리 역할이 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늘 평안하시고 사랑과 진심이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